아, <clears throat> 지금 스텐인 마감을 했습니다. 여기가 지금 완전 방무목이거든요. 방무목이고 이렇게 아, 이래 발라놔야지 칠이 오래 갑니다. 여러분들, 이 세상에서 가장 아, 칠하기 좋은 어디고 스텐이 진짜 바르기 편합니다. 쑥쑥쑥 바르면 됩니다. 그리고 방무목은 무조건 이렇게 아, 여기서 여기서 한 사백 이게 무슨 피스 작업을 해야 됩니다. 그래야지 나무 뒤틀림이 없습니다. 지금 나무가 똑바릅니다. 이 색상을 칠해야지 나무가 상당히 상당히 오래 갑니다. 그 내년 내년 이마쯤 돼서 한 오, 월 어디고 어디고 올팔 그때 다시 한번 칠해야 됩니다. 자, 가장 세상에서 가장 칠하기 편한 스텐인 한번 발라 보십시오. 마감 끝입니다.